그 다음 下一个吧。
最近好吗？最近过得怎么样？
再来一次。
最近好吗？最近过得怎么样？
我来翻译一下。
最近好吗？
최근에 잘 지내십니까?
最近过得怎么样？
최근에 어떻게 지내십니까?
两个是一样的。
再来翻译一下。
最近好吗？
요즘 어떠세요?
最近过得怎么样？
요즘에 어떻게 지내세요? 最近就是最近的，这常用吗？
常用。
还有什么别的？最近好吗？
如果是几天没见，这几天好吗？
这几天好吗？
很久没见，最近好吗？
这几天有며칠？这几天有며칠好吗？最近好吗？최근에 어떠세요? 这几天好吗？还有什么？
如果是很多年没见，这几年好吗？
매우 여러 해 못 봤을 때 这几年好吗？
嗯
요 몇 년, 这几年好吗？요 몇 년 어때? 最近好吗? 최근 어때? 최근 어떻게 지내? 最近好吗？最近过得怎么样？过得는 지내다. 지내는 정도가 어때? 이게 이제 뭐 정도를 나타내는 문장의 형태가 되겠는데, 过得怎么样? 어떻게 지내? 지내는 정도가 어때? 过는 지나다, 생활하다는 뜻이거든요. 最近过得怎么样? 최근에 어떻게 지내? 최근에 지내기가 어때? 老师，你最近好吗？
嗯，很好。
你最近过得怎么样？
过得很好。
이렇게 잘 지낸다 할 때 过得很好，过得很好 또는 很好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죠. 再来一次吧。你最近好吗？
很好，
最近过得怎么样？
过得很好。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下一个。
你忙吗？你忙不忙？你累吗？你累不累？你饿吗？你饿不饿？你渴吗？你渴不渴？
자, 이 전부 다 이제 의문문이 됐는데, 전부 다 의문문이 됐는데, 요 표현은 문장 끝에 마가. 그러니까 일반 평서문에 문장 끝에 마가 들어가면 무조건 의문문이 되잖아요. 그죠? 문장 끝에 마를 붙여서 의문문을 만드는 경우와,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 보니까 전부 형용사 같은데, 형용사의 긍정과 부정을 나란히 놓아도 의문문이 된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忙, 累, 饿, 渴是几声呢？
嗯，
这三声渴,忙, 累, 饿, 渴.
渴三声。
忙은 바쁘다, 형용사죠. 累는 피곤하다, 饿.老师现在饿不饿？
嗯，不饿。
不饿吗？
嗯嗯，
真的不饿吗？
<laughs> 渴，渴는 목마르다. 老师现在渴不渴？
我不渴。
不渴吗？ 자, 渴는 목마르다. 渴는 목마르다. 아, 渴는 목마르다. 이와 같이 긍정과 부정을 나란히 놓으면 의문문이 되는 거죠. 忙不忙,累不累,饿不饿,渴不渴. 역시 忙吗,累吗,饿吗,渴吗. 그죠? 그걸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네. 네, 我翻译了吗？这个？
嗯，再念一遍吧。
再念一遍吧，我再解释一下啊。
你忙吗？
바쁘세요?
你忙不忙？
바쁘세요?
你累吗？
피곤하세요?
你累不累？
피곤하세요?
你饿吗？
배고프세요?
你饿不饿？
배고프세요?
你渴吗？
목마르세요?
你渴不渴？
목마르세요? 那个有什么语感上有差异吗？你个忙吗和忙不忙？
忙忙，
感觉上有什么差别吗？
没有什么太大的差别。嗯，几乎一样。
完全一样是吧？
嗯，忙吗？忙不忙？
哦，再来念一遍吧。
好，你忙吗？你忙不忙？你累吗？你累不累？你饿吗？你饿不饿？你渴吗？你渴不渴？
都是常用的话吧，都是。啊，下一个24。
你去哪儿？去学校。
嗯，老师一会儿你去哪儿？
回家。
回家。
嗯，
啊，那明天你去哪儿？
去学校。
자, 你去哪儿? 어디 가냐고 물어볼 때요. 어디 가냐고 물어볼 때. 一般能代替你好吧？
嗯，对，经常问，嗯，你去哪儿？可以代替你好。
你去哪儿？
嗯
어디 가세요? 인사로 충분히 대체할 수 있는 표현이 되겠죠. 지나가다가 你去哪儿?
嗯，
어디 가세요? 인사 대신에 你好 대신에 你去哪儿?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죠. 학교에 가다 하면 去学校,去 가다 学校 학교. 刚才老师你问什么？一会儿你去哪儿？
回家。
回家 집에 돌아가다. 回家 집에 돌아가다. 자, 再来念一遍。
你去哪儿？去学校。
자, 我来翻译一下。
嗯，你去哪儿？
자, 어디 가세요?
去学校。
학교에 갑니다. 下一个呢？21呢？
嗯，21。
有个今天跟你有关系的嘛？这， <laughs>
你脸色不太好，怎么了？我感冒了，我生病了，我发烧了，我感冒了。
这个我应该先问你一个，你脸色不太好，怎么了？
嗯，我感冒了。
嗯，어, 我生病，生病은 병이 나다. 发烧，发烧는 发烧是什么情况？
发烧就是额头很烫，浑 身都很烫。
이제 열이 날 때, 感冒了，感冒了。 이제 예를 들어준 거죠. 我生病了, 나는 병이 났다. 我发烧了 하면 나는 열이 난다. 我感冒了, 나는 감기 걸렸다. 感冒는 감기 걸리다라는 뜻이거든요. 자, 你脸色，脸色不太好。这个不太好，不太好，不好怎么不一样？
嗯，
不太好。
不太好呢，这个不太就是有一点点，我觉得有一点儿不太好。
不太는 약간이란 뜻인데요. 不太 약간. 一点点，一点点好，我一点点不好，不太好。
嗯，有点儿，嗯，一点点不好，有一点儿不好。
그不好，不好 좋지 않다. 不太好는 一点点不好. 약간 좋지 않다. 그러니까 이 不太는 부분 부정이에요. 그다지 뭐뭐 하지 않다. 不太好 그다지 좋지 않다. 그다지 좋지 않다. 앞에 脸色는 얼굴빛, 얼굴 색깔.
嗯，
그러니까 너 얼굴 색깔 좋지 않은데, 그다지 좋지 않은데, 怎么了?怎么是什么?怎么?
怎么了？就是有什么事吗？发生什么事了吗？
무슨 일이 있니? 什么时候用？
怎么了？这个经常用，比如说，看着不太好，怎么了？
经常用
他在哭，哦，怎么了？为什么哭？
울 때도 울고 있으면 왜 우니?
嗯
怎么了?
嗯嗯，
为什么哭? 왜 울지? 怎么了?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왜 그래? 이런 의미죠. 怎么了? 어떻게 된 거야? 왜 그래? 怎么了?我感冒了. 감기 걸렸어. 我生病了. 나는 병에 걸렸어. 发烧了. 열이 나. 그쵸? 感冒了. 감기 걸렸어. 再来念一遍。
再读一遍。你脸色不太好，怎么了？我感冒了，我生病了，我发烧了，我感冒了，
老师，你身体好吗？
我感冒了，
你身体还好吗？
不太好。
哦，这年22好吗？
嗯嗯，你身体还好吗？
那个
您身体还好吗？
身体还好吗？身体还好吗？身体好吗？有差别吗？
这个还好吗？还好就有一种谦卑的意思。身体还好吗？就最近从过去到现在一直都好吗？
还好。
嗯
이전부터 지금까지 줄곧 괜찮니?
嗯，
还好吗？
身体还好吗？
여전히, 여전히. 너 뭐 건강은 여전히 좋아? 이런 의미가 되겠죠?
你身体还好吗? 여전히 좋니? 뭐 이렇게. 예, 여전히 좋니? 身体好吗?身体还好吗?
嗯，
有意思差别吗？
身体还好吗？没有什么太大差。
뭐 큰 차이는 없지만, 뭐 계속 괜찮니?
嗯，身体好吗？
뭐 이런 의미. 身体还好吗? 손윗 사람의 경우에는 比自己长辈就是您。
您对，您身体还好吗？
您身体还好吗？你身体好吗？好像前面也是最近好吗？
嗯
最近你身体好吗？
嗯，可以。
最近过得怎么样？
嗯
嗯，你最近过得怎么样？
嗯，还好，挺好，
最近好吗？你身体好吗？
挺好，不太好。
不是感冒了吗？嗯，哇，不是你7点半了，我们今天到这儿吧。嗯，辛苦了。
好嘞，没事没事。
음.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哎，再见。
再见。嗯。